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오늘은 엑스알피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먼저 한번 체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은 음, 현재 channeling이 밀리는 중이에요. 자, channeling이라고 하면은 보통 세력이 움직이는 구간이라고 저는 표현을 할게요. 예, 또 다르게 뭐 추세선의 평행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 제 입장에서는 그냥 세력이 움직이는 예, 구간들을 예, 추세적으로 잡아내는 자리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즉 세력이 움직이는 핸들링 구간을 예, 잡아내는 겁니다. 지금 저는 일반적으로 다른 분들이 쓰는 channeling하고 예, 약간 좀 다른 방식으로 쓰기 때문에 조금씩 미세 조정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 요, 요 선에 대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지금 제가 움직이고 있는 선에 대한, 자, 일종의 추세선이지만 예, 추세선을 움직이는 상황에 맞춰 가지고 계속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바꿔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종의 핸들링 라인을 추적하는 추세선 예, 개념으로 좀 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영상이기 때문에 그래도 제가 쓰는 거에 대해서 예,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십, 초록색은 이십일 선이고요. 자, 밑에 하얀색은 예, 이백사십일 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선은 뭐 매매 주로 사용하지는 않지만 예, 저, 저 같은 경우 예, 현물 거래를 웬만하면 거의 잘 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대부분 예, 선물에서 매매하고 있고요. 현물은 가끔 가다가 그냥 심심할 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시장 같은 경우는요. 예, 지금 추세선을 제가 그려놨었는데 예, 오늘 밀리는 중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현재 미세 조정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추세선을 안쪽으로 안 들어와 주면은 계속 현재 조정 구간에서 크게 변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조정 구간이죠. 누가 봐도 예, 누가 봐도 지금 빠지는 중이기 때문에 예, 이 빠지는 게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이 추세선 안쪽으로 예, 올라와줘야 예, 현재 추, 이 추세선의 지지가 되는 모습이 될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음, 조정이 그냥 이어지고 있다 정도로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리프 어, 엑스알피죠? <laughs> 네, 엑스알피 예, 바뀌었어요. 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또 똑같습니다. 똑같이 핸들링 선이에요. 자, 세력이 움직이는 구간을 예, 추적하는 추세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현재는 요 안쪽 추세선 안쪽에서 움직이고 있죠. 이제 예, 그림으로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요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 예, 그리고 현재 이십일 선 밀리고 있지만 현재 상승에 대한 이 기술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확대해서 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자. 자, 여기서부터 자, 여기까지 상승에 대한, 자, 여기 박스를 치면은 이 상승에 대한 기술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 올라갈 거면 이렇게 올라갈 거고요. 예, 미끄러뜨리면 이렇게 미끄러뜨릴 겁니다. 자, 하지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를 설명드릴게요. 즉, 만약에 세력이 어, 형님들이 이제 올라가는 차트를 만들려면요, 예, 결국 빼는 척을 해야 돼요.
예, 빼는 척을 해야 예, 개미들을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빼는 척을 하는 구간일 수 있다. 그럼 그 빼는 척을 어, 어떤 식으로 하냐 라고 하면은 음, 이거를 기술적으로, 예, 기술적 하락 구간이 있다라는 거죠. 예, 상승에 대한 예, 반 정도를 빼줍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이 윗 구간에 물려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 빠질 때는 예, 여기가 고점이 예, 꼭대기로 보일 수가 있거든요. 물론 여기 구간에 물리신 분들하고는 조금 얘기가 틀릴 수 있겠지만요. 단기적으로 현재 차트 흐름에서 보게 되면은, 자, 요 구간에서 보시게 되면은 예, 여기가 꼭대기일 수 있습니다. 즉 단기적으로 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예, 종목이 미끄러질 때 결국은 본인들이 예, 물린 자리들이 있을 거예요. 단기적으로 예, 요런 자리들이 요 꼬랑지 부분이죠. 요 꼬랑지 부분들이 자, 본인들의 꼭대기로 보일 수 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예, 빼주는 자리인 거예요. 자, 형님들도 예, 돈을 많이 버시려면은 올-, 올려가면서 예, 개미들이 못 붙게 예, 털어주는 작업을 계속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음, 기술적인 하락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 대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리고 자, 여기 부분에 대한 또 기술적인 예, 구간이에요. 구간이기도 합니다. 거의 비슷하죠? 자, 일종의 요런 게 박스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다. 자, 요, 요 구간 뚫어주면은 예, 종목 잘 갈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음, 단기적인 대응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예, 결국 어, 이 윗구간에서 물리신 분들이 아마 조금 걱정이실 거예요. 사실 지금 현재 흐름상은 어떻게 보면 지금 주가 밑으로는 사실 걱정이 없으시죠. 플러스권에 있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걱정이 없습니다. 자, 이 구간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현재 흐름이 조금 음, 추세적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그림이에요, 현재는. 예, 하지만 여기 추세선이 지지만 대준다라면은 이 추세선 타고 다시 올라가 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어, 삼천오백 원 밀리지 않으면은 현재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 초급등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초급등 차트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자, 삼천오백 원 밀려지, 밀리지 않으면은 형님들의 의도는 초급등 차트를 유지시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현재는. 자, 음, 그리고 만약에 단기 목표는요, 현재 육천오백육십이 원 잡으시면 됩니다. 뭐 단기적으로 음, 사천삼백칠십오 원도 충분히 빠질 만한 자리인데요. 만약에 찍고 빠지던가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되는데, 예, 현재 바로 밑에 구간에서 눌러주고 있다라는 거는 여기를 한 번에 뚫을 생각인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뚫을 겁니다. 자, 찍고 빠지는 자리가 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쨌든 중요한 저항 가격입니다. 자, 요 사천삼백칠십오 원 위쪽으로 보게 되면요, 지금 이 구, 위, 위쪽 구간에 있는 사람들을 예, 털어내기 위해 현재 조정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 조정에서는 안 털리시는 게 중요하고요. 안 털리시는 게 중요하다. 일단 자, 뭐 기술적 자리 이탈하지 않으면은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갈 확률이 훨씬 높아요, 현재. 그렇기 때문에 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예, 보통 중장기로 잡으셨거나 단기시면은 이부 여기서 만약에 본인들이 단기로 잡았다, 예, 그러시면 사실 여기서 손절이 나가시든 혹은 아마 여기서 손절이 나가셨든 할 거예요. 근데 뭐 중장기로 뭐 본인들은 잡으셨다, 예, 그러시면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육천오백육십이 원, 예, 뭐 단기 스윙일 수 있겠죠. 뭐 중, 중기까지는 아닐 거고, 예, 단기 스윙 정도 나올 만한 자리입니다. 예, 목표가 잡아드린 겁니다. 지금 단기, 단기적이, 단기적으로 여기에서 아마 꺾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 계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손절 나가실 분들은 저는 이미 나갔을 거라고 분명 판단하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서 만약에 중장기를 잡으셨다, 예, 지금 시장이 제가 아까 조정 중이다 그것만 설명을 드렸지만, 시장을 크게 보면요, 크게 보면 현재 시장이 중기에 진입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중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물렸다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결국 시장은 말기 꼭대기까지 가봐야 됩니다. 예, 꼭대기 가, 가봐, 가봐, 가시면 <laughs> 말이 꼬이네요. 예, 꼭대기까지 가시면은 예, 거기에서 예, 잘 팔아내시면 돼요. 자, 투자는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투자는 자, 이렇게 됩니다. 예, 여기서 물량을 안 털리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떨어질 땐 물량 안 털리기. 자, 올라갈 때는요, 예, 꼭대기 팔기 게임입니다. 꼭대기 팔기 게임. 뭐 단타 같은 경우는 이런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커트, 여기서 여기 컷, 이런 식으로 먹어내는 거고요. 예, 결국 중장기로 만약에 좀 들고 가는 매매다, 예, 스윙 이상으로 예, 본인이 매매를 하고 있다라면은 예, 결국 꼭대기 팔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뭐 잔파동에 크게 흔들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자, 물론 어쨌든 중장기로 잡으셨다는 라면 예, 기본적으로 예, 시간을 쓰실 각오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예, 시간 좀 쓰시면 돼요. 자, 뭐 제가 뭐 여기서는 처음 말씀드리지만 예, 제 주위에 일 등 부자가 한 천억대 예, 요 수준인데 요분, 요분밖에 없어요. 예, <laughs> 예, 밑으로는 다 십억, 십억 예, 고, 고기입니다. 예, 고, 고기 미치, 미, 미치겠죠? 예, 십억다리부터 백억 미치라는 얘기죠, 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 요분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낮은 단가의 비트를 잡고 있어요. 예, 그걸 끌고 오신 분이에요. 몇 년, 수년 동안 끌고 오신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내신 분이라서, 자, 어쨌든 뭐 잔파동에 연연해 하지 않으셨던 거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 예, 그리고 뭐 비트에 대한 어, 요, 요분들이 이분이 이제 예전에 거래소를 또 운영하셨던 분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비트에 대한 어느 정도의 선견지명이 있었다. 예, 근처 분들이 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음, 조금 물려도, 만약에 물리게 되면은 코인에서 물리면 보통 삼, 사 년이죠. 예, 삼, 사 년입니다. 기본. 하지만 <laughs> 뭐 지금 일단은 예, 그렇게 물릴 자리는 아니에요. 시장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예, 중기로 판단하시면 되기 때문에 물릴 자리는 아니다. <clears throat> 도 아니란 얘기겠죠. 예, 그러니까 제가 여기 육천오백육십이 원을 드린 겁니다. 자, 뭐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여기 지금 충분히 한번 흔들고 갈 수도 있는 자리라 여기서 리뉴얼 될 수도 있어요. 예, 여기까지 빠지면은 여기가 아마 꼭대기를 보이시겠죠. 예, 근데 아마 여기서 세팅을 다시 할 겁니다. 이 첫 번째 게임을 끝내고 두 번째 게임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예, 그럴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현재 뭐 흐름이 좋진 않은데 결국 시장이 예, 돌아가주면, 시장이 만약에 위쪽으로 다시 턴하게 되면은 예, 종목들 다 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예, 기술적으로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자리다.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뺐다 갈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갈 확률이 높다. 자, 그리고 여기 분들 예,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꼭대기 아니에요. 예, 물론 여기서 차트 흐름이 이렇게 가면은 제 말이 막 거짓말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예, 나중에 만약에 여기서 차트가 다시 밑에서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예, 얘기가 틀려지는 겁니다. 예, 결국 이 종목이 갈 수 있냐 없냐, 예, 그, 그 문제라서. 자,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아마 이번 사이클의 엑스알피의 사활이 어느 정도 결정될 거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에 사활이 결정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일단 이번 사이클까지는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뭐 계속 지켜보시면 되겠죠. 예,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렇다. 예, 단기적으로는 지금 빠질 자리니까 예, 요 자리 지지되는지 여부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여기서 요런 식으로 가게 된다. 예, 그러면은 그 다음 자리가 사천삼백칠십오 원입니다. 자, 여기 근데 하지만 요 밑에서 눌러준다라는 거는 여기 한 번에 뚫을 생각인 거예요. 만약에 요, 여기서 만약에 뺐다 갈 거다 그래. 그러면 여기 찍고 빠집니다. 예, 보통 요날 찍어줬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뭐 요렇게도 갈 수 있는 부분이라서 조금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현재 흐름상 예상은 사천삼백칠십오 원 다이렉트로 뚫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여기 추세선까지 올라가 줄 거예요. 예, 여기 추세선까지 가게 되면은 예, 전고 뚫어주는 움직임입니다. 하지만 전고에서 만약에 여기서 다이렉트로 만약에 이 추세선을 못 뚫고 올라간다, 예, 밀린다, 혹은 여기서 이렇게 밀리는 움직임 보여준다, 예, 그럼 쭉 빠집니다. 예, 쭉 빠지니까 음, 제가 요 가격을 드렸어도 아마도 예, 전고 근처에서 예, 움직임을 봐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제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자, 뭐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렇다. 예, 오늘 빠질 자리고, 예, 요거 지지받기 시작하면은 올라가니까 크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예, 그리고 여기 분들, 예, 제가 볼 때는 육천육십이 원까지 추세선이 조금 관건이긴 한데 요거 뚫어주기 시작하면은 그냥 바로 쏴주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음, 현재 구간에서 목표가, 어, 결국 종목의 목표가가 중요한 문제라서요. 자, 저기 위입니다. 저기 위. 예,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뭐 지켜보시면 되겠죠. 예, 차트 맞춰내는지 못 맞춰내는지는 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일단 오늘은 빠지는 분위기니까 멘탈 떨어질 때는 멘탈 좀 잘 잡으시고요. 예, 빠질 때는 물량 안 털릴 게임입니다. 예, 결국 게임의 승리자는 물량 안 털린 사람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올라갈 때는요, 예, 이 구간에서 암만 잘 벌어봤자 꼭대기 못 팔아내면은 예, 음, 꼭대기에 팔아는 사람이 승자가 돼버립니다. 예, 결국 예, 먹었던 수익을 토해내야 돼요. 그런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좀 잡아드렸고요. 예, 조금 빠질 거 가니까 멘탈 잘 잡아라. 예, 그리고 전고에서, 예, 현재 나와 있는 전고 상태에서 물리셔도 예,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예, 올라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목표가가 저기 위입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뭐 지켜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예, 단기 대응은 예, 이 정도, 예, 물량 예, 여기서 패키지 마셔라. 그리고 중장기 하시는 분들 예, 조금 여유 있게 기다리자. 예, 중장기 하시는 분들은 요, 요렇게 큰 그림을 봐야 되겠죠. 예, 큰 그림, 큰 그림. 자, 요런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뭐 빠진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미 큰 그림은 여기서 이미 빠졌는데 이거 버티셨으면은 예, 충분히 버티실 수 있습니다. 멘탈적으로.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뭐 전고 위에서 조금 어느 정도 흔들어 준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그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요, 요 추세선을 만약에 그냥 푹 이탈한다 그러면 조금 걱정해야 되겠지만 아마 어, 밑에 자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크게 안 뺄 거예요. 예, 이미 뺄 자리는 충분히 여기서 흔들어 뒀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너무. 자, 뭐 걱정도 팔자라서 일단 현재 오늘은 빠지는 움직임이라서 예, 멘탈 부분 조금 설명드렸고요. 단기 대응은 예, 결국 요 기술, 예, 기술적으로 빠질 수 있는 자리니까 예, 요거 알려드렸습니다. 기술적으로 빠질 자리인지 뭐 올라갈 자리인지도 모르시면은 예, 어쩔 수 없이 빠지면은 그냥 무조건 걱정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알려드린 거예요. 자, 알려드렸고, 예, 전고, 예, 요 추세선, 추세선에 대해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요 추세선이 관건이지만 예, 무난하게 육천오백육십이 원까지 올라가는 흐름 만들어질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